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함께 내구성 그리고 연비까지 모두 갖춘 뒤쪽에 보이는 혼다 어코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차량 소개에 앞서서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혼다의 어코드 일 점 오 터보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의 이 어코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바로 옆에 보이는 혼다의 어코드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육백팔십구만 원, 천육백팔십구만 원에 이 혼다 어코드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 혼다 어코드 차량 지금 평균 시세보다 이백만 원이나 저렴하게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어코드 차량 하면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차량 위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유리 쪽을 보게 되면 썬팅 또한 정말 농도 짙게 시공되어 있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어디 크랙 가거나 돌팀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라던가 앞범퍼 쪽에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쪽도 보게 되면 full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라이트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영롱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타이어 트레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휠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상향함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쪽 휀다부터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상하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후면부 상태 또한 전면부 못지않게 굉장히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유리부터 트렁크 도어, 아래 범퍼까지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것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중형 세단치고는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세 개, 그리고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스웨이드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청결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쭉 훑어보고 있는데요. 어디 하나 눈살 찌푸릴 데 없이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지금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팔십 퍼센트 현재 남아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혼다의 어코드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부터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역시나 정말 짧은 연식을 갖고 있는 차량처럼 새 상품 시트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정말 잔주름 하나 없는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엉덩이 닿는 부분이나 등받이나 헤드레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스마트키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시동도 정말 단번에 걸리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실내로 유입되는 엔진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방 계기판 쪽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일만 오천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쪽도 보게 되면 볼륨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주차 지지선과 함께 연동되어 있는 모습까지 모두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 모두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무선 핸드폰 충전 기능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밑에 쪽을 보게 되면 스포츠 모드 버튼, 그리고 에코 모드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고요. 상단부 쪽에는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바깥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개방감도 정말 확실히 좋고요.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이나 레일 걸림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썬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혼다 어코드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뒷좌석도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도 도어 트립 쪽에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형 세단치고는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시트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확실히 좋은 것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고 헤드라이닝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위쪽 헤드라이닝 쪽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헤드라이닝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미세 노이즈 한 방울 없이 관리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소음도 굉장히 정숙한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혼다의 어코드 일 점 오 터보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으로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육백팔십구만 원, 천육백팔십구만 원에 이 혼다 어코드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혼다 어코드 차량 중 시세 대비 이백만 원이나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좀 더 착한 금액에 가성비 있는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뵐 예정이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의 진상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